나의 정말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희망적이고 좋은 말씀만 좀 드리고 싶지만, 다른 매체나 다른 SNS, 뭐 유튜브 채널이나 방송에서는 무조건 희망적인 걸로 보통 많이 말씀드리죠. 저도 그렇게 말씀드리면 좋지만 저는 그래도 비교적 현실적으로 정말 냉정하게 이런 분들은 주식을 하시면 안 된다, 이러한 특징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열심히는 하는데 좀 계속 제자리 걸음을 할 확률이 높고 더 나아간다면은 소중한 자산을 잃을 수가 있으니까 과연 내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지, 여기에 해당이 되면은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 앞으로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세 가지 항목에서 잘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식 투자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상한 얘기는 안 할 거예요. 뭐 어떤 얘기냐면 뭐 원칙이 없는 사람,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고 투자하는 사람, 뭐 이거는 여러분들 뭐 다 알고 계시는 거고 그거 누가 모릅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일반적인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열심히 하는데 방법이 좀 잘못됐거나 잘못된 습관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차트 매매 하시는 분들 많죠. 특히 뭐 눌림목이나 돌파나 이런 차트 베이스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다 차트를 보게 되는데, 첫 번째가 이겁니다. 차트를 가지고 그림 맞추기 놀이를 하는 사람. 차트가 그래프 같이 이렇게 딱 돼 있잖아요. 자꾸 돌려보고 같은 패턴을 찾고 보다 보면은 모양이 비슷하고 같은 <laughs> 이런 그림과 같은 선과 이런 거를 찾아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차트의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어요. 특정 조건이 만족이 됐을 때 어떠한 차트 패턴이면 확률이 올라간다는 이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그런 전후 사정을 전부 다 체크하지 않고 현재의 시황 상황, 테마의 어떤 재료고 현재 시장 참여자들이 어떤 심리를 가지고 대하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은 다 체크하지 않고 그냥 모양이 이게 나왔다, <laughs> 뭐가 모양이 나왔다, 그나마 뭐 일봉이나 주봉 같은 조금 큰 그림에서 모양 요거 나왔다 해가지고 하는 거는 그래도 안 돼요. 그렇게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더 최악은 정말 분봉 보고 정말 좁은 시야로 요 모양 나왔네, 요 그림 나왔네 라고 해가지고 계속 그 그림만 쫓아다녀요. 그럼 절대 성장이 없습니다. 이럴 확률이 높고, 왜 이런 거를 계속 사람들이 쫓아다니냐면은 수익을 날 때가 있어서야. 수익을 날 때가 있어서. 그런데 그거를 마치 와, 내가 이 모양을 잘 발견을 했고 비밀을 발견했고 기가 막히게 찾아냈어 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주식은요 여러분, 오르거나 내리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50% 확률인데 운 좋게 올라가는 걸 맞췄다고 해가지고 그 전에 모양을, 패턴을 마치 엄청나게 의미를 부여하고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끝없는 이 시행착오로 계속 돌고 돌 수가 있어요. 그림놀이 하는 게 아닙니다. 트레이딩은 재료나 심리나 여러 가지 전후 사정들을 다 체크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차트의 패턴도 참고하는 겁니다. 한 가지 예시를 좀 더 설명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포커나 홀덤 같은 거 아시죠? 홀덤 같은 경우에는 패를 두 개를 받아. 그리고 바닥에 패가 깔려요. 그 패가 처음에는 뭐 세 장 깔리고 그 다음에 한 장 한 장 하는데 어떤 좋은 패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승률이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주식에서 그림 맞추기 놀이하는 사람들 뭐냐면 패를 두 개 받아.
그 두 개를 봐요. 오, one pair네? 짝이 맞았어. 그러니까 짝이 맞으면은 one pair면은 조금 좋은 거예요. 그런데 와, 이거 모양 보고 와, 이거 one pair 맞았다. 좋은 카드 뭐 에이스 나왔다. 이거는 좋은 거. 좀만 공부하면 그건 다 알거든요. 그래서 기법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거 보고 와, 이거 나왔다, 올인. 난 이긴다 계속 막 배팅. 이거랑 뭐가 다릅니까? 좋은 패는 맞아요. 좋은 패는 맞는데 바닥에 뭐가 깔리는지 아니면 상대방이 어떤 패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상대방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내 대응이 달라져야 되는데, 그러면은 주식도 시장 상황이나 이 주가의 움직임, 상대방이 어떻게 주가를 움직여 가는지에 따라서 나의 대응 전략도 바뀌어야 되는데, 그런 거 전후사정 다 체크하지 않고 그냥 내 그림 모양 카드 좋다고 몰빵 이런 식으로 하는 거랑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렇게 주식하는 사람들 다 비슷하게 도박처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홀덤도 도박이 아니고 이것도 거의 스포츠랑 마찬가지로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냥 생각 없이 그렇게 그림 맞추기로 하는 사람은 도박을 하는 거고요. 철저하게 확률로 접근을 해서 기계적으로 내가 유리할 때만 일정 금액 무리하지 않게 배팅하는 사람들은 스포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얼마나 단순하게 그림 맞추기 게임을 하고 있는지, 차트를 너무 맹신을 해서 그런 습관을 갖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 내가 정말 이런 실수를 하고 있다면은 계좌의 성과가 좋지 않고 계속 제자리 걸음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매매 중독이에요. 뭐 매매 중독이란 말도 어떻게 보면 많이 들어본 얘기인데 너무 쉬운 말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매매 중독이라는 게 사실 하루에 조금이라도 뭔가 사야 돼. 매수를 해야 되고 의미가 없는데도 계속 매수를 하려고 그래요. 왜냐면은 지나고 나니까 이 매수 매도를 하는 행위로부터 어떤 특정 욕구를 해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도파민이 분비된다던가 쇼핑 중독하는 사람들도 딱히 의미가 없는데 어디 나가서 백화점 가고 어디 마트 가서 막 사잖아요. 의미가 있어서 사는 게 아니라 사는 행위 자체를 욕구가 해소가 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중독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주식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보인다라고 느끼고 나름대로 원칙을 지키고 있고 기계적으로 한다고 합리화를 하지만 그 사람의 매매 습관이나 까보면 이 시간에 굳이 이렇게 쓸데없는 자리에서 계속 매매를 해? 알고 보니까 팔자마자 매수를 하고 손절하자마자 매수를 하고 이런 습관들이 다 흔적이 남아있는데, 이걸 보면은 결국에 매매 중독이다. 오늘은 매매할 게 정말 없었어. 근데도 꾸역꾸역 끝날 때 종가에 뭐라도 사, 뭐라도 사고 넘어가야 돼. 아무것도 안 하고 넘어가는 거는 답답한 거야. 이 해소가 안 되는 거야, 욕구가. 사는 행위로 인해서 스릴과 쾌감을 느끼고 이런 거에 대한 행동을 끊지 못하고 지금도 계속 반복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진검승부가 이루어지는 시장에서 이런 안일한 자세로 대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반성을 하면서 투자 전략을 한번 다듬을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노력만으로 성취를 얻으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데, 주식을 하려면 당연히 노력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 노력을 하는 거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내용인데 기본 옵션입니다. 기본 옵션. 노력 없으면 당연히 깡통 차는 거고요. 노력을 한다고 반드시 성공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주식시장에서만큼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어느 곳보다 냉정하고 진검승부가 이루어지고 있고 수많은 사람들끼리의 전쟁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 사람의 안타까운 속사정과 이런 것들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행동과 잘못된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은 그 사람의 돈을 모든 걸 가져가는 곳이 이 시장입니다. 노력만으로 안 된다. 여기에서 뭔가가 뼈를 깎는 고통으로 내 본능을 이겨내는 정도의 자제력과 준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노력으로 성취감을 느끼는 사람들은 어떤 거와 비슷하냐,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예전에 뭐 공부하셨을 때 학창시절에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하루에 3시간, 4시간 공부를 하더라도 다른 거 다 하다가 그때는 빡 집중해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서 가장 빠르게 공부를 해야 합니다. 공부 못하는 친구들 어떻게 하죠? 그냥 10시간 앉아있어요. 10시간 앉아있는데 막 집중 못하고 뭐 핸드폰 하고 뭐 하고 계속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서 시간 딱 봅니다. 오늘 아침부터 와서 지금 저녁이니까 와, 나 오늘 10시간 있었네 하면서 그걸로 해냈다라는 느낌을 받고 성취감을 얻고 그날 하루를 만족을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나중에 시험이나 공부 성적이 좋겠습니까? 어떤 방법으로 지금 주식시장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차트 그냥 생각 없이 계속 돌려보고 큰 의미를 생각하지 않고 모양만 보고 그냥 같은 의미를 그냥 찾으면서 그렇게 그냥 반복하고 있나? 그거는 마치 도서관에서 아무 생각 없이 오래 앉아있고 열심히 했다라고 스스로 합리화하는 거랑 크게 차이가 없을 수 있다. 주식시장에서만큼은 엉덩이 무겁고 그냥 공부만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라 통찰력에 대해서도 공부를 꾸준히 해야 되고 자제력을 가지고 나와의 싸움에서 이겨가느냐, 그리고 얼마나 변화를 이끌어내느냐, 이를 악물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느냐, 단순한 노력에서 성과로 이끌어내는 사람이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겁니다. 노력에 대해서 스스로 합리화하지 마세요. 이 시장은 성과를 이끌어내야 됩니다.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잔인한 곳이라고, 냉정한 곳이라고. 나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날 몰라줘? 뭐 어린 사람 아니잖아요. 다 성인이고 주식시장이 얼마나 어렵다는 것도 알고 들어왔고, 그랬으면은 적당히 해서라는 생각은 없고 비장한 마음을 처음에 들어왔을 텐데 지금 어느 순간 나태해지고 스스로 그냥 합리화하고 있고 이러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본질적인 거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왜 이렇게 되는지 사람들의 심리와 이 전후 사정, 통찰력을 키우는 연습도 많이 해야 된다. 그리고 본인의 습관을 억누르고 본능을 억제하는 방법도 찾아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자, 첫 번째, 차트 보고 그림 맞추기 놀이하는 사람. 두 번째, 매매 중독, 쇼핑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 특징 중에 하나가 종목이 백화점처럼 엄청 많아요. 기준이 없고 사야 될 것 같으니까 막 사는 거예요. 매매 중독인지 도파민의 중독인지 스스로 되돌아봐야 된다. 마지막 세 번째, 노력만으로 성취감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 노력은 그냥 기본 옵션인 것 뿐이다. 그 이상의 것을 찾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따뜻한 말만 해줘도 모자르는 시장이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기는 돈이 걸려있기 때문이에요. 좋은 말만 계속 하고 넘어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하지만 좋은 말 들으면 뭐해? 내 계좌는 사라지고 있는데 지금 어떤 상황인 건지 스스로 한번 체크를 해보고 죽어도 나는 안 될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식을 이제 그만해야 되나? 아니면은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고, 나는 그래도 끝까지 여기에서 제대로 해서 살아서 좀 이 주식시장을 이겨내고 여기에서 돈을 벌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를 꼭 명심해서 이런 실수들을 반드시 극복을 해서 저와 함께 어려운 시장 계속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내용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